제제 잘 잤니? 응? 새벽에 막 춥춥춥춥춥춥춥춥춥춥춥춥춥 돌아다녔어. 뽀뽀할까? 뽀뽀할까? 그래 그래. 음. 아이 좋아. 응? <laughs> 뽀뽀? 여기 좋다. 얘 멍멍아.
이따 낚시터 와봐라. 주말에 사람들 와 미친다고.
이도 성대 잡아줘야지 아빠.
거기 조금 늦게 가면 자리도 없어. 이따 가야 돼, 아빠 저녁에.
그 오늘 회도 먹고 회무침도 하자.
뭐 그래도 되고.
나 와사비도 있지.
음. 지난번에 엄마하고 둘이 잡아가지고 실컷 먹었어.
성대? 거제도 좋다. 어, 어디가? 자, 자, 일로 와봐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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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, 어, 옳지. 아이고 잘해. 아이고 잘해요. 한 번 더 할까? 손, 네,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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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아이고 잘해. <laughs>
야, 시간이 없다. 빨리 손 씻어.
벌써?
야, 거기 늦게 가면 자리가 없어, 이 새끼야.
뭘 씻어 벌써? 아빠 나 아침 먹고 사과도 먹고 말고 반아. 바쁘다고.
아빠 낚시 간데 씻지도 않아.
어, 별로 안 쌀쌀한데? 너무 좋은데. 아이고, 아이고, 깜짝이야. 야, 가자, 이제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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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이고, 귀여워. 막 저거 잡아봐.
보이라고?
응.
이거 이렇게 뒤에서 조용히 했던데?
어머, 세상에.
가자, 제제.
이게 이게 조용하다니까, 여기?
아이고. 가자. 제제야, 야옹이 봤어?
근데 거제 정말 그 이유를 알 수가 없는데 이, 이 밭에서 다 그물을 쳐.
다리가 왜 이렇게 짧냐? 왜?
음.
바람 때문인가?
저쪽에는 멧돼지 때문이라고.
볼 거야.
그래. 그래서
해가 이게 산 넘어가면 바로 추워.
다이제스티브랑 과자 같지.
음, 미쳤다. 아빠 한번 날려봐.
응? 뭘 날려?
낚싯대 날리는 거 아니야?
잡혀 있나 보네.
잡혀 있었어?
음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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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을래.
봤어?
잡혀 있어. 이거 물려 있는 거지 뭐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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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온다.
보이지?
오, 저 있어. 오, 오, 잡았다. 어머, 이거 뭐야?
오, 이게 성대라는 고기야. 근데 너 휴대폰 떨어지면 큰일 난다.
제제야. 아이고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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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봐봐. 아빠 그거 들고 사진 찍자.
아이, 이 새끼는. 안 해도 되거든.
어, 봐봐, 봐봐.
알지?
우와. 아우, 아파. 이. 아파. 어, 죽일 건 빨리 죽여야 돼. 아프잖아.
왜 죽여?
얘야, 얘야, 미안하다. 어우, 아우, 잔인해. <laughs> 아, 세상에. 어디다 놔?
여기.
잡은 거 보여줘. 몇 마리 잡았어?
맞아, 맞을게.
오.
응.
헉! 대박이다. 우리 회 떠먹나?
왜 저거 떠주려고, 이 새끼야.
내가 오늘 와사비까지 가져왔다고. 와, 대박이다. 그래?
저 강아지 산책하네. 어, 여긴 저기.
아까 쉬하니?
일로 와. 과자라도 좀 먹고. 배고프지?
배고파.
다이제스티브를 먹든 fresh berry를 먹든 먹어라.
아이, 추워.
<laughs> 어, 저렇게까지 멀리 가? 이번엔 잡혔어. 좋아. 자. 따. 이제 아가미 걸렸어. <laughs> 세상에. 너무 아플 거야. 작은 거 아니야?
동선으로.
오, 오, 팔딱팔딱 뛴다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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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건 좀. 회 떠먹자. 회덮밥이랑 초밥이랑. 오, 신기하게 생겼다. 음, 어머 세상에. 이거 뭐야? 그 옆에 그 퍼렁. 아가, 졸리.
어, 움직인다, 움직인다.
어, 어. 어, 빨리, 빨리, 빨리. 빨리 찍어.
봐봐.
어떻게?
뒤로, 뒤로 감아.
들어?
아니, 낚싯대를 들으라고. <laughs>
들었어.
어디, 여기 눌러?
감어, 감어, 릴을 감어.
봐봐. 지금 찍히고 있어. 날 찍어. 아니, 가로로, 막, 가로로.
아유, 알았어, 알았어.
어느 방향으로 가마?
앞으로 가면 앞으로 하면 감, 감겨. 그래, 그렇게 감아봐.
오.
고기가 우리도 느낌 오냐?
아니, 아무것도 안 오는데? 계속 가마?
아무것도 안 물었어?
아무것도 없어? 아무것도 없네, 뭐.
됐어, 내가 꺼, 그러면.
도망갔나?
어, 바늘 끊어 먹었네.
끊어 먹었어?
바늘이 하나 끊어졌어.
이 자식. 그럼 꼬챙이를 몸속에 품고 사나?
오케이. 두두두 느낌 와?
아니, 지금은 또 안 와.
뒤로 채봐, 이렇게. 뒤로 낚싯대를 채보면 알지.
안 오는 거야.
에라이.
원래 이렇게 무거워, 낚싯대가? 오오오오, 저기 있다. 물었어.
아, 근데 네가 낚싯대를 꽈놔가지고. 오, 이거 꽤 크다.
오, 오. 근데 내가 낚싯대를 꼬아놨대. 왜, 무서워. 어, 얘 소리.
얘는 죽었어.
우후, 살아. 제제야, 자니?
응? 전혀 안 끔찍한데?
잘 자라, 이 자식. 저번에도 성대회 떠먹었나? 오, 편. 그래서 원하는 만큼 회를 떠서 넣고,
음. 회를 맨 위에, 어, 맨 위에 넣으면 돼.
넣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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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장을 뿌리고, 뿌리고.
어머! 그냥 너무 많이 뿌렸어.
음, 음,
맛있어? 맛있어?
됐어?
음,
뼈 없이 했지?
응, 뼈 없어.
음. 혹시 조심해.
참기름 있고,
고기를 많이 넣어.
음, 고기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.
깨를 좀 넣어서.
음.
어.